오, 여기 D 카드 있어요. 아우, 죄송합니다. 이분이 성함이 유지식 선. 이게 방독면이.
개수 맞춰가지고 챙겨가자. 형 이거 이거 받으세요.
언어연구실은 이 등급 카드가 있어야 지부장님 같은 높으신 분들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. 마지막까지 생체 신호가 많았던 곳은 통제실이었어요.
통제실 가서는 뭐 그냥 바로 갖고 올 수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가서 만약에 풀어야 될 게 있으면 그때 또 이제 갔는데 또 네.
몸 쓰는 애 하나, 머리 쓰는 애 병재.
형 뭐 찾아오세요.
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다. 열려 있는 거야 이게? 닫아야죠, 닫아야죠. 방독면을 다 넣고서 이제 옷, 옷 안에다가 덮을게요. 이렇게 이거를 옷 안에다가 다 집어넣어야 돼요. 뭐야 이거? 저 얼마 안 돼요, 얼마 안 돼요. 숨이 안 되죠? 숨쉬기가 불편해. 아니, 참으셔야 돼요. 지금 저 수술 하나 만들자. 위험하다 손가락 다섯 개, 안전하다 이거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손가락. 둘, 셋, 넷.